안녕하십니까, 채간지의 삼류레슨입니다. 오늘은 특별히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서 간단한 거, 빠른 곡을 하다가 중간에 느려지는 이런 것은 어떤 규칙적으로 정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스스로 건반 치는 다른 세션들과 함께 맞추어서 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그래서 특별히 저희 건반에 아주 잘 나가고 계신 우리 정우진 자매님께서 함께 해주시기로 하겠습니다. 네, 이분 얼굴은 비공개입니다. 요새 여드름이 많이 나가지고요. 네, 그러면은 제가 오늘 특별히 여러분들 교회에서 많이 하는 찬양인 주 하나님 독생자 예수를 후렴 부분을 한번 부르고 그 다음에 뒤에 느려지는 게 해서 느려지는 것으로 반복되는 그 부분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후렴 부분부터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대충 아셨나요? 지금은 제가 어떻게 맞췄냐면은 그냥 대충 맞췄습니다. 여러분들도 그 교회 다른 사람들과 함께 맞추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어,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어디 부분에서 이 가사 늘 충분한 애에서 내가 조금씩 늘어지겠다 이런 식으로 사인을 맞춰서 하시면은 충분히 어, 빠른 곡을 하다가 잔잔하게 그리고 더 웅장하게 이런 효과를 여러분들이 연출해낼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딱 한번 보여드리고 오늘 강좌는 짧고 굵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One, two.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회에서는 절대 이렇게 치지 마시고요. 예, 느려지는 것만 여러분들이 참작해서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 특별히 채간지의 삼류 레슨 저희 수정교회에서 건반치는 여드름이 많이 나신 정우진 자매님과 함께했습니다.